가까운 지인의 소개로 이 생생 해박칼슘 천을 소개받고 저희가 무릎과 허리 부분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혹시 잇몸이 안 좋은 분한테 이거 권해드렸는데 일주일 만에 정말 너무 좋아졌다고 놀라시더라고요. 잇몸이 아프신 분들이나 몸이 안 좋으신 분한테는 적극 권해드립니다. 생생 해박칼슘 천.
학교급식실 조리노동자들이 2학기 전면 등교를 앞두고 정원의 인력 추가 배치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충북도 교육청과 김병호 교육감에게 요구합니다. 학교 급식실 노동 강도를 줄이고 인력 충원을 하십시오. 감염병 방역을 담당하는 인력 지원 또한 강력히 요구합니다. 민주노총 충북본부는 급식실 노동자들의 인력 충원, 노동 강도 감소를 위한 투쟁에 함께하겠습니다.
전국학교 비정규직노조 충북지부는 21일 오전 충북교육청 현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2학기 전면 등교와 함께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점심시간을 2시간으로 늘려 시차 배식에 들어가면서 노동강도는 2배로 늘었다고 호소했습니다.
힘들어서 골병 든다. 노동강도 완화하라.
이 같은 상황에서 간단한 소독에 방역, 청소, 교실 급식까지 학교급식 노동자들은 그야말로 살인적인 노동강도를 소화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실제 2019년 1월 김종훈 국회의원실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학교급식 종사자 1인당 평균 식수 인원은 145명으로 국책연구기관의 집단급식실 노동자의 두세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산재 판정 후 학교급식 조리실 실태조사를 거쳐 노동환경을 개선하겠다던 충북도교육청은 방역 업무에 대한 추가 인력만 고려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자의 신체적 피로와 정신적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 근로조건을 개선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